천구백칠십팔 년생이었던 오늘 사건의 주인공 사쿠마 나나는 일본 치바현 치바시 와카바구의 한 아파트에서 엄마 그리고 외할머니와 함께 살았습니다. 사쿠마 나나는 똑똑하고 애교가 말도 못하게 많아. 말을 어쩜 이렇게 이쁘게 하는지 정말 가족들에게 이웃들에게 엄청 사랑을 받았었다고 해요. 천구백구십일 년 이때 그녀의 나이는 열세 살이었습니다. 이때 그녀는 치바시의 한 중학교에 일 학년으로 입학했고 거기서 이제 새로운 친구들을 많이 사귀었어요. 학교가 끝날 때면 종종 친구들과 모여 놀곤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평범했던 주말 밤 믿을 수 없는 사건이 발생했어요. 천구백구십일 년 시월 이십육일 토요일, 이날은 딱 중간고사 끝난 다음 날이었어요. 얼마나 좋아요. 그러니까 여느 아이들처럼 사쿠마 나나 아침 일찍 친구 집에 놀러 간 거예요. 이날 네 명이 아침부터 만나가지고 놀기 시작하는데 이땐 그렇죠. 하루 종일 놀아도 시간이 부족해. 친구 집에서 밤새 놀고 거기서 자고 다음날 집으로 돌아갈라 해도 아쉽잖아요. 더 놀고 싶고. 이때도 딱 그랬던 거예요. 아침부터 만나 놀다가 저녁이 됐어요. 이제 집에 가야지. 그런데 아쉬워. 그러니까 이때 나나가 이런 말을 합니다. 애들아, 그러면 우리 집에 지금 엄마가 야간 근무 가셔가지고 외할머니밖에 없거든? 내일 아침에나 엄마가 올 텐데. 엄마 올 때까지 우리 집에서 더 놀다 갈래? 그렇게 저녁 무렵 중학교 일 학년 여학생 네 명이 우르르 나나 집에 도착했습니다. 이때 외할머니가 집엔 계셨지만 나이가 많으셔서 저녁을 드신 후 일찍 방에 들어가 쉬고 계셨어요. 네 명은요, 너무 좋아. 나나의 집 거실에 모여 앉아 티비를 보다가 게임하다가 수다 떨다가 그렇게 시간이 더 흘러 자정이 됐습니다. 평소 같으면 자야 되는데 친구들이 다 같이 있는데 잠이 오겠어요? 잠이 하나도 안 오는 거예요. 오히려 이때 약간 배고파. 하지만 이때 나나의 어머니는 일을 가신 상태였고 나이 많은 외할머니는 주무시고 계셨어요. 그러니까 간식을 만들어줄 사람이 없었던 거예요. 냉장고도 뒤져봤습니다. 먹을 거 있나? 그런데 먹을 게 없어. 아, 어떡하지? 배고픈데. 고민하던 이 소녀들은요. 야, 니네 집에서 조금만 더 내려가면 편의점 하나 있지 않냐? 우리 거기서 라면이랑 여러 간식들 좀 사올까? 오케이. 그렇게 네 명이 걸어서 편의점으로 출발. 몇 분 후에 도착했습니다. 그런데 웬걸 문 닫았어. 이때 시간은 저녁 열두 시가 조금 넘어 있었어요. 당시에는요, 일본에 이십사 시간 편의점이 거의 없었대요. 여기가 딱 그랬던 거죠. 그런데 이때 한 친구가 얘기합니다. 아, 여기서 조금만 더 가면 이십사 시간 편의점이 하나 있었던 것 같은데?
자, 여기서 지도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나나의 집과 친구가 말한 이십사 시간 편의점 두 곳은 약 사 점 삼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거리가 가깝지 않아요. 걸어서 가기엔 좀... 그래서 이때 친구들 다시 나나의 집으로 돌아와요. 포기한 걸까요? 아니요. 각자 자전거 타고 편의점 갔다 오려고 다시 온 거예요. 이들은요, 자전거를 타고 이십사 시간 편의점으로 향했습니다. 그때의 시간이 새벽 열두 시 삼십 분. 나나와 친구들 네 명은 자전거를 타고 달리기 시작했어요. 길을 따라 북쪽으로 쭉 가기만 하면 편의점에 도착할 수 있었습니다. 깊은 밤이었고 다니는 차도 보행자도 없었지만 네 명이 함께 있잖아요. 거기다 자전거를 타고 있잖아. 무섭고 해도 뭐 별일 있겠어? 라고 생각했겠죠. 오직 희미한 가로등 몇 개만이 그들의 길을 비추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새벽 한 시가 됐습니다. 드디어 편의점에 도착. 봐봐, 내 말이 맞지? 여기 이십사 시간이라니까. 기분 좋게 다들 먹을 걸 샀어요. 야, 이제 가자. 나나의 집으로 다시 출발하는데 아우, 그 사이에 더 어두워졌네. 적막까지 흐르는 듯한 으시시한 분위기에 이때 친구들은 편의점 갈 때처럼 막 웃고 떠들지 않고요. 이때는 조용히 가요. 분위기에 압도된 거죠. 오히려 자전거 속도를 더 높였습니다. 이 네 명의 친구들 중 가장 선두에서 길을 안내하고 있던 사람은 집주인이었던 사쿠마 나나였어요. 앞장서서 가면서 뒤를 챙겨야죠. 애들이 잘 따라오고 있나 싹 뒤를 돌아보는데 웬걸 그러다가 잘못해서 넘어진 거예요. 아! 이를 본 친구들 놀래가지고 다들 급하게 자전거에서 내려 나나에게 달려왔습니다. 야, 너 괜찮아? 다친 데 없어? 네 명이 옹기종기 모여 상태를 확인하는데 지금 화면에 여기에서 넘어진 거예요. 딱 이때 갑자기 낯선 남자가 한 명 다가옵니다. 그 남자는요, 주머니에 두 손을 딱 집어넣고 약간 화가 난 것처럼 인상을 팍 쓰면서 저 멀리서부터 이 네 명의 아이들한테 소리소리 지르면서 다가와요. 야! 니네 거기서 뭐하고 있어? 갑작스러운 상황에 이 네 명 너무 놀란 거예요. 무서워 보이는 사람이 막 소리 지르면서 오니까 당황해서 아무 말도 못하고 멍하니 있는데 이 남자가 딱 다가오더니 하는 말. 이것들이 말이야. 야, 아저씨 이 지역 청소년 생활 지도사거든? 너네 지금 이 시간에 여기서 뭐하고 있냐? 열여섯 살 미만 아이가 밤 열한 시 이후에 보호자도 없이 외출하는 거 범죄인 거 알아 몰라?
내가 보통은 와서 이렇게 물어보지도 않고 바로 그냥 경찰에 신고하는데 니네 한번 얘기나 들어보자. 뭐하고 있었냐? 이때 이 남자의 말투는요, 강경했고 목소리도 컸습니다. 거기에 이 어린 아이들이 압도가 된 거예요. 거기다 경찰에 신고까지 한다고 하니 더 놀래죠. 겁을 먹은 아이들은요, 아무 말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랬더니 이 남자가 갑자기 넘어져 있는 나나를 딱 가리키면서, 야, 거기 넘어져 있는 네가 대표로 아저씨 따라와. 무슨 일인지 드러나 보자. 네? 니네들 먼저 돌아가 있으라고. 아저씨가 얘랑 몇 분만 얘기하고 돌려보낼라니까 먼저 가라고. 이때 나나 포함 다른 친구들 아무 말을 못해요. 그냥 이 남자 말에 따라 나나는 혼자 그의 뒤를 따라 자전거를 두고 옆에 작은 길로 걸어가요. 그렇게 조금 걸어가다가 이 남자 무슨 생각이 갑자기 든 건지 뒤를 확 돌더니 남아있는 세 명의 소녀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너네 지금 바로 집에 들어가. 아저씨가 확인할 거야. 이 말에요. 세 명 중에 한 아이가 용기 내서 물었어요. 아저씨, 그럼 여기 나나 자전거는 어떡해요? 그랬더니 이때 아저씨 고개를 돌려 쳐다보지도 않고요. 그냥 가던 길 그대로 앞으로 가면서 내비둬. 아저씨가 조금 있다 트럭으로 자전거 실어다 줄게. 그렇게 이 세 명 멀어지는 나나와 아저씨를 한참 바라보다 자전거를 타고 나나 집으로 와요. 이 소녀들은요, 이런 일이 처음이었기 때문에 너무 당황스럽고 좀 무서웠어요. 나나가 우리 대표로 우리 대신해서 잘 얘기해 주겠지. 나나 뭐 몇 분 후에 집으로 돌아오겠지. 그렇게 이 세 명이 나나의 집으로 먼저 도착했습니다. 그런데 생각해보니까 나나 집이잖아요. 열쇠를 나나가 가지고 있는 거예요. 이 세 명 집 안으로 들어갈 수가 없어. 당시 집 안에 외할머니가 계시긴 했어요. 이거를 다 알곤 있었는데 괜히 이 늦은 시간에 더구나 나나도 지금 없는데 할머니를 깨우기가 좀 그랬던 거예요. 그래서 이들은요, 초인종조차 누르지 않고 나나 집 앞에 앉아 나나를 기다렸습니다. 곧 올 줄 알고. 그런데 새벽 세 시가 돼도 안 오는 거예요. 지금 구십 분을 기다렸는데. 그때부터 약간 이 세 명이 불안해지기 시작하면서 걱정이 되기 시작하는 겁니다. 야, 나나 혹시 무슨 일 생긴 거 아니야? 아니, 아까 그 남자 청소년 생활 지도사라고 하긴 했는데 진짜 지도사가 맞겠지?
그때 당시는 당황해서 그의 말을 당연하게 믿었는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아, 뭔가 불길한 느낌이. 이 세 명이 나나의 집 앞에서 불안해하고 있을 때 같은 학교 남학생 두 명이 나나의 집 앞을 지나가게 됩니다. 이때 도움을 청하고 싶었던 세 명은요, 이 남학생들한테 모든 상황을 얘기해요. 남학생들이 이 얘기를 들었을 때 무슨 생각이 들었겠어요? 이상하잖아요, 이거는. 애를 왜, 그것도 왜 한 명만 데려가? 이건 어른들이 개입되어야 한다. 바로 나나의 부모님에게 알립니다. 외할머니가 지금 집안에 있잖아요. 할머니, 나나가 사라졌어요. 어떤 남자 따라갔는데. 여기까지만 듣고도 외할머니 가슴이 철렁, 잠이 확 깬 거예요. 뭐? 급히 아직 야근 중이었던 나나의 어머니에게 전화합니다. 놀래서 급하게 퇴근한 나나의 어머니와 외할머니 그리고 세 명의 소녀들은요, 마지막으로 헤어졌던 장소로 갔어요. 그 주위부터 해서 다 샅샅이 뒤졌습니다. 하지만 어디에도 없어. 도대체 어디 간 거야? 새벽 네 시 이십 분경 안 되겠다 생각한 나나의 어머니 경찰에 신고합니다. 바로 조사가 시작되는데 경찰은요, 이놈이 청소년 생활 지도사라고 했잖아요. 이것부터 확인 들어갑니다. 봤더니 그 시간 그 지역에 청소년 생활 지도사 근무가 없었어. 바로 경찰은 마지막으로 나나를 본 사람 세 명의 여학생들에게 먼저 질문을 시작했습니다. 세 명은 나나와 헤어진 장소가 백이십육 번 국도 한 마을의 교차로라고 얘기했고요. 낯선 남자가 나나에게 같이 가자고 했다. 둘이 작은 길로 걸어갔다. 자, 이 문제의 작은 길, 여긴 꽤 좁고 입구에 큰 나무가 있으며 주변은 울창한 잡초와 나무들로 둘러싸여져 있습니다. 이 길을 따라서 쭉 들어가면 자동차 수리점이 하나 나와요. 당시 그 시간 자동차 수리점은 문이 닫혀 있었습니다. 이 수리점을 지나 더 걸어가면 흰 가드레일이 보여요. 그 가드레일을 지나면 다른 도로와의 교차로에 도착하게 됩니다. 이곳은 도로로 주변에 주택이 있어요. 경찰은 이 작은 길을 따라 나오는 모든 주택, 가게, 숲 다 수색을 진행했습니다. 인근 주민들과 행인들까지 전부 다. 하지만 의심스러운 인물이나 나나와 관련된 흔적 아무것도 나오지 않아요. 그날 새벽에 이상한 소리나 소녀의 비명소리 같은 거 들은 사람도 없었습니다. 소녀의 대화 소리조차 들은 사람이 없어.
거기다 사건 발생 시간이 새벽 한 시경이었어요. 너무 늦은 시간이라 나나의 모습을 본 목격자도 없었습니다. 지금 동그라미 친 부분이 나나가 넘어졌던 그 문제의 부분이에요. 이때가 천구백구십일 년도였어요. 씨씨티비도 지금처럼 많이 있을 때가 아니었단 말이죠. 이 도로에 없어가지고 사건 수사가 더 어려웠습니다. 그나마 다행이라고 해야 할지 문제의 그 남자를 본 목격자가 있잖아요. 그것도 한 명이 아닌 세 명이나. 이 세 명의 여학생들 말로는 그 남자 대략 사십 대에서 오십 대 사이로 키는 백오십오 정도? 당시 가로로 된 줄무늬 긴팔 티셔츠에 검은색 바지를 입고 검은색 니트 모자를 쓰고 체격이 건장하고 둥근 얼굴에 쌍꺼풀 없는 긴 눈을 가지고 있었다고 얘기했습니다. 경찰은 세 사람의 설명을 바탕으로 용의자의 초상화를 그렸어요. 그 초상화와 나나에 대한 정보를 담아 전단지를 인쇄했습니다. 실종된 나나는 당시 열세 살로 키는 백오십이 정도, 몸무게는 사십이 킬로그램, 왼쪽 눈에 점이 있다고 해요. 나이에 비해 좀 성숙한 얼굴을 가지고 있다고. 경찰과 나나의 가족은 치바현의 주요 기차역과 쇼핑몰 등 인구 밀집 지역에서 이 전단지를 배포, 누군가 단서를 제공해주길 간절하게 바랬습니다. 그리고 정말 다행히도 시간이 지나면서 여러 목격자들이 경찰서에 전화를 걸어와요. 한 제보자 말로는 나나가 실종된 날 새벽 한 시 삼십 분경에, 그러니까 나나가 세 명의 여학생과 헤어진 직후에 자기가 운전을 하고 있었는데 교차로를 지나다가 십 대 소녀와 두 명의 남자가 함께 있는 모습을 봤었다는 겁니다. 자, 나나가 친구들과 있던 장소, 그리고 이 목격자가 본 교차로 쪽, 요 사이의 거리는요, 약 이백육십 미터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또 다른 제보자는 사건 발생일 새벽 네 시에 앞서 제보자보다 시간이 더 지나서 한 소녀와 남자가 인근의 주택가 방향으로 걸어가는 모습을 봤었다고 얘기합니다. 이때 두 사람 다급해 보이지 않았고 산책하듯이 둘이 걸어가고 있었다고. 처음에 경찰은요, 아이를 빌미로 돈 달라고 협박하지 않을까, 곧 협박 전화가 오지 않을까 했습니다. 그런데 아무런 전화 안 와요. 도대체 이 남자 누구였던 걸까요? 누구길래 아이들 네 명이 같이 있는데 너무 능청스럽게 거짓말하면서 한 아이를 데리고 간 걸까? 여러분, 저는 준비하면서 이게 초범이면 가능하겠습니까? 너무 능숙한 것처럼 느껴지는 거예요. 이런 짓거리를 한 게 한두 번이 아닌 것 같아.
자연스럽게 거짓말하면서 너만 따라와라. 거기다 한 명이 물었었죠. 아저씨, 그럼 나나 자전거는 어떡해요? 이때 뭐라고 했습니까? 바로 망설임 없이 아저씨가 트럭에 실어 옮겨줄게. 냅둬. 트럭. 이 트럭이라는 단어를 바로 썼습니다. 차가 아닌 트럭이라고 말을 했어요. 무의식 중에 바로 튀어나온 말인 것 같은데 혹시 이 남자 트럭을 모는 일을 하는 남자 아닐까? 트럭과 관련된 일을 하는 남자. 그러니까 차보다 트럭이라는 단어가 더 익숙한 거죠. 트럭 운전사? 그날 이 남자 트럭을 몰고 사건 발생 지점 근처에 도착했어요. 밤새 운전한 탓에 피곤함을 느꼈을 겁니다. 그래서 그는 차를 눈에 띄지 않는 곳에 주차한 후에 근처에서 산책하며 정신을 좀 차려보기로 했어요. 그러다가 우연히 보게 된 거죠. 소녀 네 명을. 그는요, 바로 다가가지 않았습니다. 한쪽에 숨어 이 네 명을 몰래 관찰하고 있었죠. 그 순간 나쁜 생각이 든 거예요. 지금 이 사건을 보고 들으시는데 이런 표현 죄송하지만 이놈에게 쓰겠습니다. 개새끼 마냥 발정 난 거죠. 그래서 어떻게 아이를 유인할까 생각하다 청소년 생활 지도사. 애들은 어리니까 잘 모르잖아. 그렇게 그는 거짓말하며 아이들에게 다가갔습니다. 사쿠마 나나를 유인하는데 성공했죠. 그는요, 나나를 아무도 없는 외진 곳에 주차해둔 자신의 트럭으로 데리고 갔습니다. 여기만큼 안전한 곳이 없거든. 이 남자는 지나가는 외부인이어서 이 지역 사람이 아니어서 아무도 그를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그렇게 나쁜 짓을 한 후에 그대로 풀어주면 되겠습니까? 신고할 거 아니야. 지금 얘네 엄마 아빠 가족들 다 얘 찾고 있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 현장 지역을 벗어났겠죠. 그 어린아이를 데리고 말이죠. 즉 사쿠마 나나 멀리 다른 지역으로 끌려갔을 것이다. 이건 추정입니다. 또 다른 사람들은요, 이 범인 노숙자 아니야? 라는 말도 있어요. 그날 새벽에 우연히 주변을 배회하다가 아이들을 봤고 거짓말해서 데리고 간 거 아니야? 그렇다면 범행 동기는 돈 요구 없었어요. 그러니까 성범죄이지 않을까 추정합니다. 그런데요, 만약 성범죄가 목적이었다면 또 이해가 안 되는 게 그가 당시 나나를 데리고 간 길, 좁은 길은요, 인적이 드문 길이었고 그 주변은 나무가 울창하고 주위에 주택 하나도 없었습니다. 당시 시간도 딱 인적이 드문 시간. 만약 남자가 나쁜 마음이었다면 그냥 그 좁은 길에서 어떤 행동을 취할 수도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그 좁은 길에선 어떠한 흔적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노숙자가 아닐까 하는 건요, 좀 신빙성이 없어 보였어요. 왜냐? 이 남자의 키가요, 많이 작았습니다. 백오십오. 만약 그 근처에 사는 노숙자였다면 키가 많이 작은 이 노숙자를 알고 있는 사람이 좀 있을 수 있잖아요. 키가 작은 게 이 남자의 뚜렷한 특징 중에 하나인 건데, 그런데 아무도 이런 노숙자는 본 적이 없다고. 일부 또 다른 사람들은요, 사쿠마 나나 북한으로 납치된 거 아니야? 라는 말도 합니다. 실제 나나가 사라진 그 국도, 그 근처가 일본에서 납치하잖아요. 그럼 그 피해자들을 북한으로 이동시키는 비밀 경로가 있는데 그 비밀 경로와 가까웠대요. 그 남자는 지역 관리자, 그러니까 청소년 관리자로 가장해 압박감을 줬고 이 지역의 규정에 대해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이것도 좀 억지스러운 게 당시 네 명의 소녀가 자전거를 타고 편의점 왔다 갔다 하고 이 모든 게 계획된 게 아니었잖아요. 모든 게 우연이었죠. 나나가 자전거를 타다 넘어진 것도 우연이었습니다. 이 모든 우연을 이 북한 납치 요원이 어떻게 미리 알고 대기 타고 있었겠어요. 말이 안 되지. 그리고 왜 한 명만 데려가? 네 명이나 있었는데. 또 다른 사람들은요, 이 남자 도둑일 가능성도 있다고 얘기합니다. 그날 밤 다른 집을 턴 거죠. 털고 나오다가 어, 혹은 털려고 가다가 이 소녀들을 본 거지. 원래 질이 안 좋은 놈. 그런데 이것도 좀 그런 게요. 이들이 만난 그 장소 근처에 주택이 없었어요. 거의 공장들이었대요. 거기서 뭘 털어. 그리고 이 목격자 세 아이들 모두 공통적으로 한 말이 이 남자 두 손을 호주머니에 딱 넣고 건방진 모습으로 걸어왔다고. 두 손 비어 있었다는 거예요. 가방조차 들고 있지 않았다. 전혀 도둑으론 보이지 않았다. 그리고 뭐 근처 주유소 사장님과 닮았다고. 그 주유소 사장 아니야? 라는 말도 있었는데 이 사장님이 지병으로 얼마 안 가 사망하셨다고도 하고 크게 혐의점이 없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 지금 일본은 천구백구십오 년 사월 이십칠일 이후 일어난 살인사건에 대해 공소시효가 폐지됐다고 해요. 천구백구십오 년 사월 이후 발생한 살인사건. 그런데 지금 이 실종사건은요, 천구백구십일 년도에 벌어졌습니다. 즉 이 사건 발생한 지 십오 년 하고도 훌쩍 더 지나 공소시효가 끝나버렸어요. 그러니까 미제 사건이 돼버린 거죠. 만약 그녀가 죽었다고 해도 죗값을 물 수도 없고. 나나가 실종된 후에 할머니께서 충격으로 일 년 만에 세상을 떠나셨다고 해요. 그리고 어머니 또한 이 사건 후에 고향으로 이사를 가셨대요. 그런데 원래 딸과 살던 그 집을 정리 안 하신 거예요. 거기 안 살고 있으면서 어느 정도의 기간 동안 집세를 계속 내고 계셨다고 합니다. 왜? 내 딸이 그 집으로 돌아올 수도 있으니까. 그리고 딸과 함께한 기억이 있는 집이니까 거기서 살기 마음 아파 힘들었을 거고, 딸과 함께 살던 집이라 한 번에 정리하기도 힘들었을 것 같기도 해요. 내 딸이 돌아왔는데 다른 사람이 살고 있으면 얼마나 놀랄 거야. 중간중간 혹시나 싶어 딸과 살던 집으로 돌아와 언제든지 오라고 창문과 문을 활짝 열어놓고 가곤 하셨다는데, 후에 시간이 더 지나 나나와 함께 살던 아파트가 철거가 된 거예요. 이후에 어머니, 딸이 돌아오길 바라며 신사에 가서 어, 제를 올리고 있다고. 하지만 현재까지도 그녀 소식이 없습니다. 도대체 그날 너무 능청스럽게 거짓말하면서 나나를 데려갔던 이놈 누구였던 걸까? 저는 너무 초범 같지 않아서 이 사건 이후에 또 여러 번 범죄를 저질러 감옥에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더라고요. 어쨌든 자기 딴에는 사쿠마 나나 유인해서 범행을 성공한 거 아니에요. 이런 놈이 여기서 범행을 그쳤겠냐고. 네 명이 다 같이 있었는데 한 명을 유인했어요. 이 세 명이 내 얼굴을 봤을 거 아니야. 무슨 자신감이야? 보통 놈이 아닌 것 같아. 차라리 북한으로 납치된 거면 좋겠다 싶기도 하더라고요. 그럼 어디 살아라도 있는 거 아니야. 친구들과 다 같이 편의점 간식 사러 갔다가 이게 무슨 일입니까? 이 사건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오늘 제가 준비한 사건은 여기까지입니다. 어떻게 들으셨나요? 매일 저녁 열 시 이십오 분 Momiji 업로드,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새로운 영상이 업로드 될 때마다 띠링띠링 알려주는 알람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내일 저녁 또 다른 사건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내일 봬요.